고난주간 여섯 번째 설교, 수요일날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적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제목은 가룟 유다의 배반입니다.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고난주간 셋째 날에 대해서 사복음서에는 어떤 사건이 일어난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단지 고난주간 셋째 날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 종교 지도자들이 모임을 가졌고 가룟 유다가 이에 개입한 정황이 있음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셋째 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일단 오늘 본문에서는 가룟 유다가 배반한 상황과 관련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지만 유월절 기간 중에 민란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잠시 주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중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주겠다고 하면서 대제사장들을 찾아갔습니다. 대제사장들이 포기한 계획을 다시 살려놓은 것이 가룟 유다인 것입니다. 왜 가룟 유다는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포기하고 여기서 배반하게 되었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는 가룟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가룟 유다 속에 들어가 역사하여 예수님을 배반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것은 사단 때문일까요? 만약 사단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한 것이라면 가룟 유다는 피해자이지 죄인이 아니게 됩니다. 성경은 가룟 유다를 사단의 피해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가룟 유다를 죄인으로 보았고 그가 행한 악행에 대하여 심판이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리적으로 보면 사단과 인간의 죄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타락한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일으키는 방식은 인간 안에 있는 죄악성을 자극하고 유혹함으로 시작됩니다. 사단은 죄 자체가 아니라 죄를 일으키는 촉매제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사단은 인간에 있는 죄의 기질을 활성화시키고 인간 속에 있는 죄를 촉진시켜서 더 악하고 더 참혹하게 인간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옛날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하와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극대화시켜서 선악과를 따먹게 하였습니다. 사단은 인간의 잘못된 생각이나 악한 습관, 하나님에 대한 오해 혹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마음을 강화시켜서 자기의 노예로 삼아버립니다.
결론적으로 사단이 인간에게 죄를 강제적으로 주입하거나 죄의 원인으로 보기보단 죄를 강화시키고 촉매하는 역할이 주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소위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외치는 자들과 잘못된 귀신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사단의 역사를 너무 폭넓게 주장해서 오류에 빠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사단이 죄에 있어서 전범위적으로 책임이 있다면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인간의 원죄를 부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이단은 모든 죄를 귀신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회개보다는 귀신을 쫓는 축귀 사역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다시 본문을 보면 가룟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가 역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단이 가룟 유다에게 어떤 악한 생각을 강화시켜서 행동으로 옮기게 하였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 대하여 어떤 결론을 내렸기에 부활의 주여 생명의 주가 되신 그 주님을 배반할 생각을 가졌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가룟 유다는 택함받은 자녀가 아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택자가 아닌 자는 하나님의 간섭을 받지 않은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소위 불택자는 유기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단이 그 마음을 공략하고 강화시켜 결국 죄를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도 예수님도 허용하십니다. 하나님은 택자를 향하여 비상한 능력으로 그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도의 특권은 죄를 지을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생각과 마음이 사단에 의해 주도권을 완전히 빼앗기지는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성도의 마음과 생각을 결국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도의 성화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일어나는 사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과 악한 마음을 회개치 아니하고 사단의 충동질에 귀 기울임으로 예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이유에 대하여 학자들은 여러 이유를 유추합니다. 그중 세 가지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가룟 유다는 다른 제자들과 달리 갈릴리 출신이 아니라고 봅니다. 어떤 학자들은 가룟 유다가 남쪽 출신으로 보는데 일반적으로 갈릴리 지방은 반로마 정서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은 친로마 성향의 예루살렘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 불만이 많았다고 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북쪽 갈릴리 사람들은 종교적이지 않았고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에 덜 위축되어 있었을 겁니다. 반면에 가룟 유다가 이스라엘 남쪽 출신이라면 가룟 유다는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권위와 공회의 명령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하다가 결국 자기도 유대교에서 출교를 당하거나 로마로부터 큰 위험을 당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참 제자가 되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가르쳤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보는 것을 끔찍히 싫어했습니다. 또 둘째로 예수님께서 정치적 메시아의 길을 가지 않을 것을 가룟 유다가 확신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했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가룟 유다는 돈과 권력을 지향하는 세속적인 인간이고 공금을 몰래 빼가는 도둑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통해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에 걸쳐 자신이 죽을 것임을 가르쳐 주실 때 가룟 유다는 많은 생각을 하였을 겁니다. 그리고 갈수록 자기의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가시는 이 예수님에 대하여 실망하기 시작했고 배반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한 제자들도 가룟 유다와 같은 기대를 예수님께 하고 있었습니다. 열두 제자들은 서로 누가 크냐고 하면서 시기하고 예수님께 충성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제자 중에는 어머니를 통해서 자기를 예수님 좌우편에 앉혀달라고 하는 그런 불편한 모습까지도 보였습니다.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 마음속에도 세상적인 야망이 있었습니다. 열한 제자와 가룟 유다가 똑같이 세상을 지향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열한 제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 마음을 억제하시고 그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심으로 그들은 감히 예수님을 배반하는 데까지는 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수많은 가르침과 메시아로서 행한 여러 가지 놀라운 이적을 눈앞에 보고서도 그 마음을 고쳐먹지 않고 오히려 그 죄를 더 키우고 키워서 결국 사단의 충동질에 겨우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셋째로 가룟 유다는 돈에 대한 사랑이 너무 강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도둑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돕기 위하여 사람들이 지원하였던 그 헌금을 몰래 착복하고 있었습니다. 물질의 노예가 된 사람은 결코 예수님을 섬길 수 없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은 가룟 유다를 향한 말씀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가룟 유다는 돈을 너무나 사랑해서 결국 사단의 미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떠났습니다. 결국 믿음을 팔아 받은 것은 겨우 은 삼십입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받고 정말 행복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자기가 행한 그 악행에 근심하고 자기를 자책하다가 나무에 목을 메고 자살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오늘날 어떤 교인들은 돈 때문에 믿음을 헐값으로 팔아먹는 그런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교인은 가룟 유다와 같은 얕은 생각의 소유자입니다. 이런 교인은 돌판 위에 살짝 뿌려진 흙과 같은 마음을 가졌습니다. 매주 교회에 나가 말씀을 들어도 얕은 흙에 숨겨져 있는 돌 때문에 뿌리가 내리지 않습니다. 밑으로 자라나지 않아서 위로 쑥쑥 올라갑니다. 다른 사람이 보면 신앙이 잘 자라는 것 같고 말씀의 역사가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은데 결국 자기 욕심에 치이고 앞으로 다가올 시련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사랑을 덜 받거나 은사가 부족했기에 예수님을 배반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가룟 유다는 풍성한 은사로 전도여행 때 열한 제자와 마찬가지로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며 전도를 한 사람입니다. 가룟 유다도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직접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고 놀라운 이적도 보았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죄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마음이 식어지고 안 좋은 쪽으로 해석하는 경향성을 가집니다. 이 잘못된 생각이 키워지고 키워지다 결국 사단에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졌던 값진 것들을 헐값으로 팔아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과 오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을 더욱 신뢰함으로 나아갑니다. 하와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행복을 바라지 않는 분이고 자기의 자유를 억누르고 무언가 좋은 것을 숨기는 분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도록 뱀은 계속 유혹한 겁니다. 오늘날 현대사회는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를 일으키기에 최적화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가룟 유다를 양산해내는 것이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말씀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이용하려고 만드는 현대교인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한 교인의 이 얕은 마음은 언제든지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혜택을 헐값으로 팔아버릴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혹은 내 이익을 지키기 위해 어떤 명분으로 신앙을 버리든 가룟 유다와 같은 교인은 말씀을 통해 주어지는 생각과 마음을 지킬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을 믿어야겠다고 결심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 귀한 증거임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어떤 성도도 하나님께서 신앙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지키시고 인도하심에 있어서 결코 실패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좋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영원한 간섭과 인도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원한 긍휼과 은혜 혜택이 지금도 말씀을 통해 우리로 감격하게 하고 기뻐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셔야 됩니다. 이 놀라운 경건의 의무와 하나님의 강력한 다스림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길 바랍니다.